안녕하세요, 하나이글스입니다. 이번 토너먼트는 강화부스터 사성, 색깔 제한은 없는 토너먼트인데 전투 1일차 한번 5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방어덱 구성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현재 이 방어덱으로는 3승, 일단 3번 들어왔는데 3번 다 이겼어요. 일단 방어 등급은 A등급이고 좀 잘 꾸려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첫 판은 보통 강화부스터 공격할 때는 센터 상성 3마리 아니면 2마리 정도 가지고 가고, 그 다음에는 버프가 좀 많은 영웅으로 해가지고 나머지 둘을 가져가거나 3-2 조합이나 2-2-1 조합으로 가는 게 좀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센터에 볼드 터스크가 있으니까요. 파란색을 일단 3개 가져가 보고 보라색을 2개 가져가거나 녹색을 2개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영웅을 제가 한번 파란색을 어떤 걸 가져갈지 한번 보고요. 일단 파란색 <clears throat> 중에는 일단 키릴, 힐러랑 공증이랑 이렇게 같이 해주는 키릴이 있고요. 그 다음에 트리톤도 얘도 일단 버프가 한 개 있습니다. 치유량 증가해주는 버프가 있고, 일단 데미지가 좀 한방 데미지가 좀 세네고 마나 속도도 빠름이어가지고 꽤 괜찮은데 걔보다는 일단 소녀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일단 상대편이 버프형 캐릭터가 좀 있었어서 해제할 수 있는 소녀가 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반격할 수 있는 보릴 한번 놔보고요. 이렇게 가져가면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첫 판은 파란색 3개에 녹색 2개로 한번 가볼게요. 보라색 2개도 괜찮긴 한데 브리닐즈를 가지고 가냐 안 가지고 가냐 그 차이가 좀 커가지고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3개 나왔는데 센터에는 일단 못 보내고요. 녹색도 나왔고, 이 상태에서는 노란색을 일로 옮겨서 파란색을 위로 올린 다음에 이렇게 때려서 볼드를 3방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나왔다면, 이렇게 나오면 볼드한테 4대 맞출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한번 맞추고 이렇게 옮겨서 맞출 수 있는데, 이걸 옮기면 녹색을 못 없애니까 녹색을 그냥 이렇게 파란색 없애보겠습니다. 밑에 하나 또 떴네요. 이렇게 되면 일단 볼드 잡고요. 아씨, 부활. 또 부활의 늪에 빠지게 되네 이거. 부활하더라도 다음 턴에 파란색으로 잡으면 되는데요. 아, 또 부활. 씨. 부활 좀 하지마. 두 번 부활하고 다행히 잡았습니다. 지금 녹색 강화 부스터 효과 60%고요. 일단 얘한테 하면 때리면 얘가 해제하기 때문에 일단 키릴한테 좀 많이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려보도록. 이 상태에서는 어차피 캐드먼이 저를 때릴 거라서 녹색으로 한번 밀어볼게요. 이렇게 되면 <clears throat> 일단 5개 생겨서 강화 부스터 효과 100%입니다. 이 상태로 이제 좀만 맞으면 그냥 퍼벅 죽을 겁니다. 공증이 반각으로 바뀌는데 이렇게 하면 일단 잡았고요. 마나 깎이네.
이렇게 첫판 이겼습니다. 강화부스터 때는 실제로 공격하는 캐릭 정도는 한 개 정도만 가져가면 됩니다. 뭐 많이 가져가면 두 개 정도? 뭐 전체 공격하는 애 하나 정도 있으면 좋은데, 요렇게 한번 지금 힐러가 셋이거든요. 요렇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녹색 제대로 나왔죠. 이거 바로 크리스탈 만들고 시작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란색도 바로 크리스탈 만들 수 있죠. 요것도 크리스탈 만들고요. 아, 이번에 타일이 너무 잘 나왔네요. 지금 100%입니다. 공격력 증가. 이거 캐드먼 한 방에 잡아야 되는데, 아, 한 방에 못 잡았네. 요거 다음에 해제될 수도 있어가지고, 아씨, 이번에 못 잡으면 해제가 되는데요. 파란색이랑 녹색이랑 없네요. 이렇게 올려보고요. 아, 다행히 자폭하면서 죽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떤 카시렉 요거 한번 쏘고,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녹색 데미지 꽤 좀 나왔죠. 빈 공간으로 보내고, 파란색 지금 공증돼 있는 상태에서 티브루투스한테 맞으면 에너지가 좀 상당히 많이 닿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와, 씨. 이번 판 완전 타일빨이네요. 이렇게 해서 일단 티브루투스 때려 보겠습니다. 한 방에 500 빠집니다. 500. 이렇게 하면 리시오 잡았고요.
이겼죠? 보릴 반격이 쏠쏠합니다. 세 번째 판 파란색 3개, 녹색 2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여기 파란색 떴죠? 요거 일단 이 콤보로 보내보고, 좋은데? 요거 없애고 여기에 빨간색 나오면 빨간색 2콤보, 파란색 3콤보 되면서 일단 스미토모는 잡을 수 있는데요. 그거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딱 나왔죠? 말하는 대로 다 됩니다. 이때는 힐러부터 잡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이 리가드, 의상 리가드 같은 경우에는 공증에 또 이게 버프가 2개짜리이기 때문에 소냐로 일단 잡아보겠습니다. 크리스탈 또 만들고요. 잡았습니다. 녹색을 파란색을 터치면서 하면 트리토는 요 파란색 하면 그냥 끝날 것 같고요. 일단 해제하는 애가 없으니까 일단 있는 스킬은 다 써보겠습니다. 지금 120%입니다. 120%. 얘는 뭐가 하나 없네. 공증이 하나 없네요. 이렇게 하면 120% 다시 됐죠. 키릴은 때려서 잡고요. 그리고 파란색 타일 두 개만 맞췄을 때 데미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100 나옴, 1100.
세 번째 판도 이겼습니다. 네 번째 판은 의상입니다. 얘네 다 보릴만 의상이고 나머지는 그냥 의상 효과만 받는 의상 애들인데 엠블도 다 20이고 해제 영웅 2개 좀 빡셀 것 같습니다. 얘도 보면 지속적으로 공격하는 애는 소냐 하나밖에 없죠. 거의 3명이 힐러고 버티기 형식으로 방어덱 구성하는데, 일단 저도 해제하는 영웅이 2개가 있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센터 보릴한테 최대한 타일을 보내가지고 소냐나 멜렌도르로 해제하고 잡으면은 일단 쉽게 잡을 수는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란색이 좀 많이 나왔네요, 이번에는. 일단 파란색이랑 노란색을 이렇게 올리면 이 콤보로 녹색이 여기 옆에만 올라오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 콤보로 한번 때려 보겠습니다. 파란색까지 좀 터져주네요. 이걸로 보릴 때리고요. 근데 일단 해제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 보리를 쓰고 해제하면 제가 반사 데미지가 좀 더 많이 맞기 때문에 그냥 때리고 그 다음에 녹색으로 보리 이렇게 잡고요. 브린힐즈 쓰면 일단 특수 스킬 방어력도 74%인가 되기 때문에 소냐가 해제를 못 시켜요. 또 브린힐즈 스킬은. 요걸로 한번 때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파란색 그 다음에 또 때릴 수 있죠. 이렇게 하면 멜렌도르 스킬 쓸 수 있습니다. 일단 공격력 100%에 볼드 터스크 파란색 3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죽진 않네요. 예, 해제하는 건데 아니구나. 그때 힐러를 일단 셋 다 힐러가 남았기 때문에 좀 잡는데 오래 걸릴 수도 있어 보이고요. 일단 이 상태에서는 제가 파란색 영웅이랑 녹색 영웅이 많기 때문에 보리를 좀 잡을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습니다. 빨리 잡을 수 있는 거. 아, 보릴이 아니고 볼드. 자, 어우, 쓸데없는 타임 안 맞았으면 좋겠는데. 엄청 버티기 들어가네 이거. 아, 185만 때리면 되는데 저걸 때리기가 힘드네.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볼드만! 아! 94, 씨. 요거 터치면, 아, 한 칸이 모자라네. 씨. 일단 얘네 스킬 들어왔으니까 일단 다 터쳐 보겠습니다. 아, 씨, 또 만피야. 씨. 다시 한번 가봅니다. 아, 지금 들어가면 안 되겠네. 아, 이거 씨, 못 이기는 거 아니야? 잡았다, 잡았다! 아, 볼드 잡았습니다, 드디어. 그 다음에 둘 다 힐 쓰게 한 다음에 한 마리씩 때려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봤을 때 일단 해제하고요.
멜렌도르, 멜렌도르 죽어라. 멜렌도르 잡았습니다. 이게 결국엔 나중에는 턴 피해도 증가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뭐 지금 피해량 120% 됐잖아요. 타일 3개만 나오면 그냥 잡습니다. 끝났죠? 길고 길었던 판 결국엔 이겼습니다. 마지막 판은 파란색 3개, 녹색 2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행히 파란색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이게 첫 턴에 어떻게 좀 잘 없애냐에 따라서 이게 판세가 기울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위로 올리고 여기에 파란색 나오면 크리스탈 만들 수 있는데 그거 한번 노려볼게요. 첫 판에. 아, 옆에 나왔네. 이렇게 때리면 마나 깎으니까 일로. 일단 스킬을 쓰게 한 다음에 해제하면서 잡고. 아, 좀 어렵다. 이거 차오한테 맞으면 다행히 제가 한 마리만 때려가지고 마나 깎는 애라 좀 다행인데. 아씨, 안돼. 아, 헨젤이 또 때리겠네. 어우, 회피했습니다. 다행히. 공격은 회피했는데 일단 스킬은 맞네요. 이렇게 하고 때리고 때리고. 아, 몇 피 남았냐? 76. 아, 얘 또 살아나네. 잡았다. 보셨죠? 벌써 두 번이나 회피했습니다. 브린힐즈가 이래서 좋습니다. 아, 이번 판도 이겼네요. 아, 첫날은 5번 다 이겼습니다. 일단 점수는 3161점이네요. 3500등.